14번. 이렇게 풀이를 해 보겠습니다. 페이지 74쪽부터. 14번. 자, 집에서 0.9 떨어진 학원까지 가는데 처음에는 분속 20m로 걷다가 늦을 것 같아서 분속 80m로, 여기는 그냥 선택적으로 써주려면 써주고 희서도 숙제하려면 숙제하시고. 자, 늦을 것 같아 80으로 뛰어서 15분 이내에 도착했대요. 15분 이내에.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자, 우성아 그려보자. 여기를 900m라고 해보자. 썼니? 900m 그렸죠? 자, 근데 처음에는 20으로 걷다가 처음에는 중간에 80으로 뛰었대. 자, 속력을 볼게. 속력이 처음에는 20으로 걷다가 중간에 80으로 이렇게 뛰었대. 그랬더니 전체가 15분 이내에 도착을 해버렸대요. 이때 걸어간 거리 여기 X를 구해달래. 걸어간 거리. 자, 여기까지 써주시면 되고. 됐죠? 자, 그러면은 지금 15분 이내라는 건 부등식을 써달라는 얘기죠. 어떻게 처리하면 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잖아요. 따라서 지금 걸어간 시간은 얼마예요? 우성아 맞춰보세요. 걸어간 시간. 걸어간 시간은 얼마예요? 분으로 나타내 보세요. 그럼 20분에 X 하면 되죠? 20분에 X. 이게 걸어간 시간이에요. 그리고 뛰어간 시간은 얼마야? 여기가 지금 900 빼기 X일 거 아니에요? 그죠? 900 빼기 X 미터일 거 아니에요? 따라서 900 빼기 X를 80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얘가 15분 이내가 되면 되겠습니다. 그죠? 15분 이내가 되면 되겠습니다. 그럼 양변에 곱하기 80을 해서 얘는 4x, 얘는 900 빼기 x, 80 곱하면 얼마예요? 5, 8에 40, 1200이네요. 따라서 3x가 300 이하가 되고 x는 100 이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걸어간 거리는 100m 이하. 답은 100m. 잘 적어주시고 15번.
자, 문구점에 색연필 사러 갔는데 갈 때는 3, 올 때는 20으로 걸었대요. 자, 또 써보자. 자, 이거 문구점이 있어요. 문구점이 지금 여기야. 문구점. 지금 여기서 갈 때는 30으로 가고 올 때는 20으로 왔대. 그죠? 올 때는 20으로 갔대. 그럼 색연필을 10분 동안 사겠대. 얘 속력이에요. 40분 이내에 돌아오고 싶대. 이때 문구점은 몇 미터에 있어야 되니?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를 x라고 둬보세요. x 미터. 자, 그럼 갈 때 걸린 시간은 얼마일까요? 갈 때 걸린 시간. 갈 때 걸린 시간은 얼마일까? 갈 때 걸린 시간 더하기 여기에서 쇼핑할 수 있겠죠? 쇼핑하는 시간 더하기 올 때 걸린 시간 타임은 40분 이내가 돼야 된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죠? 그럼 갈 때 걸린 시간은 얼마예요? 자, 우성이가 맞춰보자. 갈 때 걸린 시간은 가면서 걸린 시간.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10분?
아니, 속력분의 거리니까 속력분의 거리 30분의 x 더하기 쇼핑은 얼마 안 돼. 10분 동안 하겠대. 10분 더하기 올 때 걸린 시간만 우성이가 맞춰보자. 얼마일까요?
20분 X.
잘했어요. 20분의 x. 얘가 40분 이하가 되면 되겠습니다. 그럼 양변을 곱하기 60으로 나누면 곱하면 되겠죠? 그럼 일단 20을 없어지면 30이고요. 곱하기 60을 해보자. 얼마니? 얘는 20x, 얘는 30x, 얘는 60 곱하면 1800. 따라서 x는 50분의 1800. 얼마예요? 5, 35, 5, 6, 30. 답은 36m 이내. 근데 3, 잠시만. 50 나누면은 근데 답이 360m거든요. 그럼 뭔가 어디서 내 계산을 잘못했다는 얘긴데 40 다 맞는데 30, 60을 곱하면은 1800 맞고 50으로 나누면은 36m. 36m일 리가 없죠, 그죠? 5, 35, 5, 6, 30. 뭐가 틀렸을까?
아, 여기가 30을 60으로 곱하면 22죠, 2. 0 빼야 되겠지. 그치? 여기가 5로 나눠야지, 5로. 360이 되겠지, 그치? 네, 됐고. 자, 그 다음에 19번 갑니다. 19번. 자, 3권까지는 5,000원이고 더 대여할 경우에 한 권당 800원의 대여비가 추가된대요. 그럼 총 대여비를 7,000원에서 9,000원 이하가 되게끔 하고 싶대요. 그쵸? 그러면 전체 총 토탈 비용은 얼마겠어? 5,000원은 무조건 내야 되고요. X 빼기 3, 그죠? 얘는 권수예요. 4권 빌리면은, 자, X 빼기 3권당 800원의 대여비가 추가되는 거죠. 이렇게. 만약에 여기 4를 넣어보세요. 4권을 빌리면은 800원 추가되는 거죠. 보이죠? 5권 빌려보세요. 그러면 2권에 1,600원이 추가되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왜? 3권까지는 5,000원이고 4권부터 800원을 적용해 받으려면 X 빼기 3을 꼭 써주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지금 얘가 7,000원 이상 9,000원 이하가 돼야 된대. 그럼 7,000원 이상 9,000원 이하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죠? 토탈 비용이. 다시 기본료가 5,000원이고 지금 4권째당 800원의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X 빼기 3을 이제 이렇게 곱해줘야 돼요. 그죠? 그럼 이제 양변에서 5,000원을 빼주면 2,000. 그래서 800, X 빼기 3. 그 다음에 여기는 4,000. 됐죠? 그래서 여기 양변에 이제 공 두 개를 이제 이렇게 빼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4로 8로 나눕시다. 8로 나누면 얼마예요? 8, 26, 2.5네. X 빼기 3. 얘는 5건이네. 3 넘기면 5.5, X, 8 이렇게 되죠. 그래서 X는 자연수니까 얼마? X는 6 또는 7 또는 8이겠네요. 그죠? 6 또는 7 또는 8. 자, 답은 5권. 아, 5번. 답은 5번. 자, 이제 20번 갑니다.
자, 50명 이상에 대해서는 또 나왔네. 자, 잘 보세요. 자, X명이 들어왔다고 치자. 그죠? 자, X명이 할인을 안 받으면 얼마 내야 돼요? 할인을 안 받으면. 6,000X 내야 되겠지. 뭐, 한 명당 6,000원이니까. 여기까지 이해되네? 그럼 할인 받으면 어때요? 할인 받으면? 25%를 할인해주면은 6,000원에다가 몇을 곱하면 돼요? 4분의 3을 비용으로 낸다는 얘기죠. 4분의 1이 할인 받으니까. 근데 매표소 가서는 몇 명 왔다고 해야 돼요? 50명의 단체 입장료이기 때문에 50명 왔다고 구라쳐야 돼요. 그죠? 50명 왔다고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얘가 유리해야 돼요. 할인 받는 게 유리해야 돼. 따라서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6천을 양변에서 이렇게 나눠주면, 그래서 x는 얼마예요? 2, 4, 2, 2, 4, 2, 50. 그래서 2분의 75명 이상이어야 되네. 그래서 2, 3, 6, 2, 7, 14, 37.xx니까 따라서 답은 38명 이상부터는, 38명부터는 50명 왔습니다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답은 3번. 자, 21번. 자, 원정할이 기억나요? 원정할이 써주세요. 원정할이 전법을 써볼게. 자, 원가가 얼마래? 4,000원이래요. 표에 작성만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정가의 20%를 할인한대. 정가는 모르죠? X. 자, 그럼 할인가는 얼마래? 정가의 20%를 할인한대. 그럼 얼마예요? 0.8x가 할인가겠죠? 할인가. 그죠? 0.8x겠지. 자, 근데 여기까지 이해 안 되니? 되니? 원가가 4,000원, 여기 표에 맞게 넣기만 하면 돼요. 그죠? 자, 근데 이익은 얼마냐면 이익은 항상 할인가에서 원가 뺀 게 항상 이익이야. 이익은 0.8x 빼기 4,000원이에요. 무조건. 무조건 여기서 이렇게 빼면 이익이에요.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원가의 10% 이상의 이익을 얻고 싶대. 원가의 10% 이상. 4,000원에 10%의 이상의 이익을 얻고 싶대. 요 놈이 원가의 10% 이상의 이익을 얻게끔 해달래. 됐죠? 자, 그럼 양변에서 넘겨주면 얘는 얼마예요? 얘는 400원이거든요. 넘겨주면 4,400원이죠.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x 0.8로 나눠. 그럼 4400 이렇게 되겠지? 그냥 분자분모에 10을 곱해. 그럼 8분의 44000 나눠주면 얼마예요? 바로 40, 바로 40. 5,500원. 따라서 x는 5,500원 이상입니다. 답은 3번. 이제 필기를 잘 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우, 늘었어. 많이 늘었어. 저번 시간보다. 이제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기 우성아. 그거까지 마무리 하시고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봅시다. 그죠? 연립방정식 가서 1번 해보세요. 1번부터 35번까지가 숙제입니다. 지금 이제 숙제하면 됩니다.